당뇨병 일형 초기 증상. 당뇨병 일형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거의 생산하지 못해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주로 어린이나 청소년에게 발생하지만 성인에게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초기 증상을 빨리 알아차리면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심한 갈증과 잦은 소변이 나타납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신장이 과도한 포도당을 배출하려 해 소변량이 늘고 탈수로 인해 물을 자주 찾게 됩니다. 둘째, 식욕이 증가하지만 체중이 감소합니다. 인슐린 부족으로 포도당이 세포에 흡수되지 않아 충분히 먹어도 에너지로 사용되지 않아 체중이 줄게 됩니다. 셋째, 피로감과 무기력이 심해집니다. 세포가 에너지를 얻지 못해 쉽게 피로해지고 집중력 저하나 졸림 증상이 동반됩니다. 넷째, 시야가 흐려지거나 눈이 침침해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안구 내 수분 균형이 변해 일시적인 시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상처 회복이 늦고 감염이 잦아집니다. 혈당이 높으면 면역 기능이 떨어져 상처가 잘 낫지 않고 잇몸염증, 피부염, 곰팡이 감염 등이 쉽게 발생합니다. 정리하자면 당뇨병 일형은 갈증 다뇨, 체중 감소, 피로감, 시력 저하, 상처 회복 지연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즉시 혈당 검사를 받아 조기 진단과 인슐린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